2022년 4월 26일 부활 제2주간 화요일 제1독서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 신자들의 공동체는 한마음 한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모두 큰 은총을 누렸다. 그들 가운데에는 궁핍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땅이나 집을 소유한 사람은 그것을 팔아서 받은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놓고 저마다 필요한 만큼 나누어 받곤 하였다. 키프로스 태생의 레위인으로 사도들에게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의 바르나바라는 별명을 얻은 요셉도 자기가 소유한 밭을 팔아 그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요한복음 3장 7절 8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오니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삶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답변으로 제1독서는 초대교회의 공동체 생활을 묘사합니다. 주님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경험한 사도들은 성령 강림을 계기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공동체의 삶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행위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공동체 구성원은 실천적인 방식으로 소유하고 있던 재산과 재물을 공유합니다. 신자들의 공동체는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만의 것으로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습니다. 물론 여기서 증언하는 초대교회의 모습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같은 사회체제 또는 이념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잘 증언하고자 공동체 구성원들이 복음정신에 따라 공동 소유를 자발적으로 실천하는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입니다. 복음에서는 예수님과 바리사이 니고데모의 대화가 소개됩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인간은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만으로는 성령에 관하여 알기 어렵습니다. 인간은 성부 하느님께서 파견하신 분, 곧 성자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로소 성령에 관하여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 안에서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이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며 살아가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성령을 받아들이며 증언하는 것, 그리고 교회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구체적인 방법으로 복음정신을 실천하는 것입니다.